자, 요즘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들썩이고 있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잡아주는 살균제가 사실은 인체에 좀 유해합니다. 그 소독하시는 분들이 다들 마스크하고 방진복 다 입고 하는 이유가 그 물질 자체가 그 염소나 크레졸 같은 유해 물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클리에어 제품은 그 아미노산, 단백질의 기본 요소인 아미노산 있죠? 아미노산과 그 시클로덱스트린 같은 옥수수에서 추출한 시클로덱스트린 같은 천연물질 20가지를 그 취합해서 그 무해하게, 인체는 무해하게 그 바이러스를 잡아주기 때문에 그 아주 좋습니다. 집이나 사무실, 특히 뭐 요즘 같은데 그 구취수에 엄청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런 밀폐된 공간에는 이 30평 정도에는 30초면 그 바이러스를 다 죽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메르스, 사스 이런 세포, 바이러스 이런 거는 그 세포막을 그 분해를 시켜서 이 바이러스를 잡기 때문에 이 99.99% 그 잡아주는 그런 그 훌륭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그 코로나 바이러스 뿐만이 아니라 메르스, 사스, 또 그 조류독감 있죠? 조류독감, 구제역까지 다 이 잡아줍니다. 그런데 이 농가 양계장 같은 데는 이렇게 오픈 스페이스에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틀어놓으면은 이게 좀 비용이 만만치 않을 거예요. 이게 자, 이게 바로 그 클리에어입니다. 이게 이거는 뭐 상당히 가볍네요. 자, 여기 한번 보시고요.
자, 이게 아답터 같이 보이는데 아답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 종이로 스티로폴 사용 안 하고 이게 종이로 했네요. 친환경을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뚜껑인 것 같습니다. 그죠? 뚜껑. 그리고 이게 이제 본체 같고요. 그래서 자, 이게 저기 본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 뚜껑을 여기 팬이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맞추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홈이 있죠? 딱 해서 아주 디자인도 예쁘네요. 그죠? 천연 물질 20가지로 되어 있는 제가 뭐 추가로 구매한 건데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이거 일단 내려놓고, 아이고, 요거는 차량용에 이렇게 칙칙, 차량용 아주 예쁘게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뿌리면은 냄새가 없어지게끔, 그죠? 요것도 이제 차량용 방향제. 요즘 뭐 사람들이 차에서 생활을 많이 하니까, 자, 일단은 여기다가 용액을 붓고 저 전원을 키면 됩니다. 그래서 용액을 먼저 여기다 뚜껑을 열고 조금 기울여서, 아이고 이거 막 여기다 액체를 붓고 그 지금 뚜껑을 요 구멍을 여기를 맞춰 가지고 여기에 폴 때 맞춰서 이게 딱 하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여기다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원을 여기 꽂겠습니다. 전원을 꽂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소리가 나는군요. 그럼 여기 전원 버튼이, 아, 색깔이 아주
항균 시스템을 시작합니다.
예쁘네요. 아, 여기는 팬에,
항균 모드입니다. 클린 모드입니다. 에코 모드입니다.
아, 요건 좀 약한 거, 중간, 강한 거.
항균 모드, 클린 모드입니다.
그래서 요 에코 모드로 약하게 했을 때 하루에 8시간씩 썼을 때 그 여기 용기, 요거 4리터인데 요 용기로 2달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코 모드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시간도 조절할 수 있어요.
12시간 타이머를 설정했습니다. 연속 사용 모드입니다. 3시간 타이머를 설정했습니다.
아, 이거 좋네요. 좋죠? 색깔도 아주 은은하고 좋고. 또 좋은 점은 이거는 이제 액체로다가 바이러스나 미세먼지, 곰팡이까지 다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그 필터 교환할 필요가 없어요. 필터라는 거는 그 교환하려고 하면은 귀찮고, 또 필터에는 그 항상 찐득이 먼지 이런 게 모여있기 때문에 그 좀 오래 쓰면 오래 쓸수록 이게 좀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항상 처음이나 끝에나 효과가 동일하고, 특히 그 새집 증후군, 포름알데히드 때문에 나타나는 새집 증후군 있죠. 그런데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거 다 잡아주기 때문에 집먼지, 찐득이 이런 것도 하고, 이게 액체이기 때문에 가습 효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습기, 공기청정기 플러스 바이러스까지 이거 집집마다 다 있어야 됩니다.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꼭 이거 반려동물한테 무해하고, 인간한테는 물론이고 반려동물한테도 무해하면서 반려동물에서 나오는 그 냄새들 있죠. 냄새까지 없애주기 때문에 이거 꼭 필요합니다. 이거 하나 장만하세요. 요즘같이 그 바이러스 창궐하고 그런 때 이거 꼭 필요합니다. 이거 틀어놓고 자면은 안심하고, 그 식구들이 밖에 나갔다. 요즘 집안에서 그 전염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지 않습니까? 식구들 밖에 나갔다 와도 이 30초 안에 바이러스를 다 잡아주니까 요 앞에 잠깐 서 있다가 들어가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제가 아는 지인이 이거 사실 제 군대 생활할 때 저 밑에 쫄병이 이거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싸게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락 주세요. 댓글 남기시거나 010-2339-3345로 연락 주시면 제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또 수출하실 분도 연락 주세요.